그러니까 연애를 할 때는 필연적으로 내 거를 좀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 안에 다른 사람을 들이는 거잖아, 타인을. 그러면 그만큼의 공간을 비워놔야 돼요. 그냥 나 혼자 있을 때는 나로서 존재하면 돼. 근데 내 안에 다른 사람을 들이려면 그 들어오는 만큼의 공간이 비어 있어야 되잖아요. 내 거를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고 상대가 들어오면 내가 불편하든지 상대가 불편하든지 둘 중에 하나 불편해져. 둘이 융화가 되려면 내가 그 사람이 들어올 만큼의 부분을 내 거를 좀 포기할 수도 있어야 돼요. 다 포기하라는 게 아니야. 근데 이 팁들은 포기를 안 해. 그냥 무슨 새빵 내주듯이 너 거기 잠깐 쉬고 있어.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물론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면 극진히 대접을 하기도 하죠. 근데 지금 진짜 내가 최근에만 이 팁 사연을 진짜 한 50개 넘게 받아보면 하나같이 다 비슷한 사연이야. 처음엔 잘해주다가 갑자기 아무 일도 없었는데 갑자기 뭐 시간을 갖자고 하더라. 헤어지자고 하더라. 마음이 식은 것처럼 연락이 안 되더라. 그래, 연락하기 귀찮은 거 알아. 연락하기 귀찮은 거 알아요, 이 팁분들. 근데 귀찮으면 연애를 하지 마세요. 연애의 기본이 연락이에요. 그 귀찮은데 왜 연애를 하고 앉았습니까? 그 무슨 느낌이냐면 밥을 먹었는데 설거지는 하기 싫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. 아, 밥을 먹었으면 당연히 설거지는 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밥만 처먹고 설거지는 안 하면 뭐하러 밥을 처먹어요. 누가 설거지 해준다고. 연락하는 거 귀찮은 거 알아. 그래도 연락하셔야 돼요. 그게 귀찮으면 연애를 하지 말고. 아, 하루에 한두 번 연락하는 것도 감지덕지해라? 개 소리 하지 마세요. 그럼 연애하지 마세요, 진짜로. 그거 이해해줄 사람 없어요.